오토캐드 필수 명령어 객체를 숨기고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복잡한 도면에서 선택한 객체만 표시하겠습니다. 객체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분리에 객체 분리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럼 선택한 객체만 표시됩니다. 숨긴 객체를 다시 표시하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분리에 분리 끝 클릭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선택한 객체만 숨겨보겠습니다. 객체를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분리에 숨기기 클릭. 그럼 선택한 객체만 숨겨집니다. 객체 분리와 숨기기 기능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다른 작업자가 이 도면을 봤을 때 객체가 숨겨져 있는지 삭제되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객체 분리와 숨기기를 사용한 이후에는 꼭 분리 끝 기능을 사용을 해서 숨긴 객체를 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캐드신 채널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